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병 주고 약 준 윤석열, 결국 박근혜 이명박 보수 세력에 먹힌다. 네, 요즘 상황을 보게 되면은 MB맨들이 회귀하고 있죠. 네, 대표적인 인물이 유인촌, 이동관, 그리고 이주호. 아주 어떻게 보면은 아주 망한 정권들이죠. 네, 윤석열에 의해서 망한 정권들, 네, 윤석열에 의해서 망한 세력들이죠. 그래서 이명박 세력도 윤석열에 의해서 망했고, 박근혜도 윤석열, 그러니까 윤석열은 당시에 이제 문재인 정부의 윤석열이었죠. 문재인 정부의 윤석열에 의해서 망한 박근혜 세력들. 그래서 이 윤석열이 결국에는 문재인하고 싸우는 척을 한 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김건희 녹취록이나 이런 걸 보면은 자신이 자신들은 뭐 중도다, 보수가 자신들을 깐다, 뭐 이런, 네, 공격한다 이거죠. 또 윤석열 녹취록도 보면은 나는 민주당보다 국힘이 더 싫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문재인의 윤석열 검사가 박근혜 이명박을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정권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 윤석열은 사실상 본인이 깨끗한 검사라면은 절대로 정치를 하면 안 되는 거죠. 한동훈이도. 그런데 이들은 결국에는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이 있었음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한동훈 보세요. 완전히 이거는 뭐 장관이 아니라 뭐 야당, 뭐 여당 대표처럼 행동을 합니다. 네, 또 윤석열도 지금 아주 어설픈 그런 폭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병 주고 약준 윤석열이 결국에는 박근혜 이명박 보수 세력에 먹힌다. 지금 이제 박근혜와 손을 잡고 이명박과 손을 잡고 박근혜 이명박 사람들이 지금 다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는 굉장히 사실상 불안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심리학을 연구한 자로서 분석을 해보면은 상당히 불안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김건희도 마찬가지죠. 개식용 뭐 김건희법, 개식용 금지 김건희법 이런 행보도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불안함을 느끼니까 내 사람들로 나의 홍위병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을 압박하고 있는 것이 지금 막상 정치권에 들어와 보니까 자신이 이준석이도 3개월짜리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뭐 내쫓네 마네 해갖고 하여튼 뭐 이준석은 내쫓겨졌어요. 지금 상황이. 이러한 정황.
그리고 박근혜, 이명박은 이제 끌어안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이제 병을 줬는데 깜빵까지 줬죠. 네, 근데 약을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박근혜나 이명박이 그 약을 지금 잘 받아먹고 있어요. 근데 정치라는 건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치는 아주 무시무시한 거예요. 네, 그 견훤 후백제의 견훤왕제 그 아들 신검에 의해서 쫓겨나게 되죠. 예, 이성계가 조선을 창립했지만 이성계 정도전이 결국에는 이방원이한테 완전히 살해당하고 쫓겨나게 되거든요. 이 권력 무서운 겁니다. 지금 윤석열이가 심리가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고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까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박근혜, 이명박 세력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러면은 이들이 이제 내가 비록 감옥도 주고 병도 줬지만 약을 주면은 이제 내 편이 될까 하지만 사실상 가슴 속에는 칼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준석도 마찬가지예요. 이준석이 지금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뭐 이런 식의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저 나경원 빗대가지고. 그런데 이준석이를 공천을 줬다고 칩시다. 이준석이가 아 지금부터는 윤석열한테 충성해야지, 그렇게 단순할까요? 단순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준석도 지금 내가 공천 받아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안에서 아주 내가 박살을 내야지라는 이 점령군들을 몰아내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본인도 입으로 뱉어냈고, 그래서 지금 이준석이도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준석이를 잡아놓아서는 이준석이를 또 이제 끌어들이고 이렇게 하고 자기들 나름대로는 보수 통합의 그림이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보수 세계에 먹히는 거예요. 박근혜가 탄핵된 게 누가? 문재인이 탄핵시켰습니까? 아니에요. 이 보수 세력들이 탄핵시킨 거예요. 보수 세력들이. 결국에는 이 보수의 민심, 보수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보수 세력들이 손잡고 결국에는 탄핵돼 버린 겁니다. 보수 세력들이 지켰으면 박근혜 탄핵됐겠어요? 또 이명박은 너무나 이 사익추구형이다. 사익추구형. 그러니까 이명박 심리 분석을 해보면은 너무나 어렸을 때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 돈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이 사람이. 저도 이명박을 만나가지고 얘기도 해보고 뭐 이렇게 아주 뭐 한 2시간 정도 특강도 들어봤는데 굉장히 어렵게 살았더라고요. 뭐 고등학교 다닐 때 뻥튀기 파는 얘기도 하면서 하도 창피해가지고 모자를 눌러쓰고 이렇게 있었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때렸다고 그러면서 뭐가 창피하냐고 그러면서 막 그 고통스러웠던 얘기들을 하는데, 그래서 나는 그 이명박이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이게 훌륭한 대통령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그 인간의 마음속에 그 집착이라는 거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이걸 승화 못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이걸 승화시키는데, 그래서 자기 한을 이거를 공익 추구를 통해서 이거를 해소시켜서 승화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그 집착에 머물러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탐욕이 되는 거예요. 예, 탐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늦바람이 무섭다라는 얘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 자기가 그 늦바람을 하면서 채우지 못한 욕망을 채우고 있는 거거든요. 무시무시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박근혜, 이명박, 지금 박근혜 같은 경우는 나 박근혜도 만나서 얘기를 해봤는데 참 이 사람은 아주 난 맑은 사람으로 난 인식을 했어요. 내가 그 인간의 심리를 이렇게 통찰을 해봤을 때, 아, 참 이런 사람인데 측근들이 잘못했다. 최순실이나 그 측근들이 사익 추구형들이 많으니까 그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이 지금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권력이 살아 있으니까 이준석처럼 마음속에 칼을 품을 수도 있겠죠. 자기가 정당하다면, 내가 억울하고 정당하다면 칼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이준석도 사실상 보면 이준석이 무슨 큰 잘못을 한 건 없어요. 다만 이제 얄밉게 행동한 건데, 그러니까 이준석도 당당하게 지금 칼을 품고 있는 거고, 이명박은 이 사익 추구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뭐 체면도 필요 없고 염치도 필요 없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이 사람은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윤석열은 지금 자기가 병 주고 약 주고 이렇게 하면은 박근혜 이명박 세력을 끌어안으면서 이렇게 자기가 다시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계산을 하겠지만 여기에 먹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이 시대 정신을 읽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대 정신은 탐관오리, 반탐관오리, 그리고 반매국노, 그리고 국민주권주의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분권형 직접민주제를 외치고 있어요. 대만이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데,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도 이 정도 의식 수준은 올라왔는데 국민들을 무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옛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윤석열이 옛날 생각하면서 국민들을 무시하는 거예요. 85%가 후쿠시마 오염수 반대해도 내가 왕인데, 자유민주주의의 가면을 쓴 왕인데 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 문재인이도 민주라는 민주주의 가면을 쓰고 제왕적 정치를 했는데 나는 왜 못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국민들은 충분히 속일 수 있는 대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안타까운 지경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보수 세력에 먹히게 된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준석도 트로이 목마가 돼가지고 박근혜 이명박처럼 붙을 수 있어요. 근데 유승민은 지금 판단을 한 거죠. 네, 유승민이나 이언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언주나 유승민이 윤석열 밑으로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들도 똑같이 칼을 품을 거다. 예, 그래서 윤석열을 작살을 낼 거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